이 영상에서는 BingX 거래소의 카피 트레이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래 활동하고 자본금 1만 달러 이상인 트레이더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큰 자본으로 더 신중하게 거래하기 때문이죠. BingX 계정이 없다면 영상 설명에 링크를 클릭해 가입 페이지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BingX 계정을 만들면 최대 6,600 USDT의 welcome 보너스와 1,100 USD의 특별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총 7,700 USD의 신규 가입 혜택이죠. 간단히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등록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계정 생성이 완료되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구글이나 애플 계정으로 빠르게 가입하세요. BingX 계정 생성 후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BingX를 검색해 앱을 다운받으세요. 로그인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 카피 트레이딩을 클릭하면 모든 트레이더가 보입니다. 새로운 항목들이 있는데 필터에서 찾을 수 있어요. 필터에서 트레이더 레벨을 골드와 다이아몬드로 설정하고 수익률은 2000 이상, 자본금은 10,000 이상으로 설정해요. 이렇게 하면 신규 트레이더를 걸러낼 수 있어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세요. 이제 경험 많은 트레이더들이 나옵니다. 승률이 98%, 99%, 78% 등 높은 걸 볼 수 있어요. 이 트레이더는 379명이, 저 트레이더는 900명이 따라하고 있어요. 크립토박스는 무려 29.7명이 복사 중이에요. 더 자세히 보려면 클릭하세요. 1부터 9까지 여기 9명이 자격을 갖췄어요. 이들은 모두 1만 달러 이상의 자본금을 가지고 오랫동안 활동했으며 금과 다이아몬드 등급이에요. 다이아몬드는 2명뿐이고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거래를 합니다.
이 두 명이 다이아몬드 등급이에요. 맨 위 사람을 클릭해 자세한 정보를 볼게요. 여기 30일간의 정보가 있어요. 아래로 내려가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어요. 이 사람은 ETH와 SBK를 거래해요. 두 코인을 거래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그들의 기록이에요. ETH long 포지션을 열었고 옆으로 넘기면 더 자세한 정보가 있어요. 여기 입금과 출금 내역이 있어요. 보세요. 주문하고 출금하고 다시 입금하고 출금하는 걸 반복해요. 많은 출금과 입금이 $1,000 넘고 여기 복사한 사람들 중 한 명은 $5,000로 14일간 복사해 13178달러 벌었어요. 다음은 비트코인 트레이더를 볼게요. 7일, 30일, 90일, 180일 데이터가 있네요. 주로 비트코인 거래하고 최장 178일 동안 복사한 사람도 있어요. 총 자본금은 86927달러, 수익은 58557달러예요. 10일 동안 숫자 4는 5천이고 이익은 16입니다. 여기 100일 이상 복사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아요. 이 사람 괜찮은 것 같아요. 복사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이 사람 괜찮다고 생각되면 바로 지금 복사를 클릭하세요. 그리고 복사하고 싶은 자본 금액을 입력하세요. 최소 자본 금액은 $20입니다. 이 사람 좋아 보이면 자본금을 늘릴 수 있어요. 그럼 확인하고 복사를 클릭하세요. 확인하고 이것을 볼 수 있어요. 방금 복사했습니다. 입력 순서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끝에서 긴 정렬, 긴 주문을 열고 동시에 정렬합니다. 두 가지 모두를 한 번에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잠시 기다려 볼게요.
자, 이 사람을 테스트 해볼게요. 자본금은 100이에요. 100을 입력하고 복사해서 테스트 할게요. 복사하고 보기를 클릭해요. 아직 거래 안 했네요. 자본 많으면 나눠서 복사해요. 4일 정도 지켜볼게요. 괜찮으면 천천히 늘려갈게요. 자, 3명 복사했어요. 복사하면 바로 주문 들어가요. ETH long 40배예요. 자, 영상 끝났어요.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답변해 드릴게요. BingX 계정 없으면 설명란 링크 클릭해서 가입하세요. 7700 USDT 보너스도 받을 수 있어요. 이메일, 비번 입력하고 가입하면 돼요.